네, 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이웨이스트 skirt 뒷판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판 도식화를 이렇게 한번 확인하고요. 뒷판은 다트가 네 개 들어가고 어, 중간에 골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판을 오늘 설계하는 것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앞판 설계했는 그 옆쪽에서 그대로 선을 연결합니다. 앞쪽 패턴에 맞춰 가지고 허리선을 연장시키고 힙 라인도 그대로 수직선으로 연장시키고 길이도 앞판 선에 맞추어서 그대로 연장시킵니다. 이 부분을 뒤중심선으로 씨비가 되겠죠. 뒤중심선으로 하고요. 힙 라인을 구 인치를 놓고 삼십육에 대한 사이즈 구 인치입니다. 구 인치를 놓고 그대로 선을 연장시키고 허리 계산을 해야 되겠죠. 허리가 이십칠이니까 다트 두 개 분량 들어가고 이십칠을 하면은 육, 육 인치 사분의 삼을 측정하고 일 인치 반을 더 플러스합니다. 다트 두 개 분량이 일 인치 반이죠. 일 인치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사분의 삼, 사분의 삼 두 개 들어가죠. 즉 사분의 삼은 사 센, 어, 사 센, 사 센티미터에 대한 그 일 인치 반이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사분의 삼은 이 센티미터죠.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두 개 들어갑니다. 사, 다트가. 두 개 들어가니까 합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되겠죠. 사 센티미터 포함해서 사 센티미터. 다트 두 개 분량이 사 센티미터, 한 개 분량이 이 센티미터. 그렇게 해서 총 팔 인치 사분의 일이 완성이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하고 허리선에 맞추어서 힙 라인을 자연스럽게 곡선을 그립니다. 이렇게 앞판도 그렇게 했죠. 그리고 반대 곡선을 사용해서 허리 라인을 그대로 바디 라인하고 똑같은 선을 그대로 찍어냅니다. 허리선과 흡사하게 생겼죠.
그리고 나서 옆선 쪽으로 일 센티미터 올라가야 되겠죠. 일 센티미터 올려서 뒤중심선은 일 센티미터가 내려갑니다. 뒤중심 쪽으로 일 센티미터 내려간 선과 일 센티미터 올라가는 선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연결선을 따라서 이렇게 뒤쪽 중심 일 센티미터 내려서 그리고 옆선 쪽으로 일 센티미터 올려서 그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선을 연결 지우고 다트를 그려줘야 되겠죠. 다트는 삼 등분을 했을 때 한 육 센티미터, 한 이 인치 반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세 칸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허리선입니다. 하이 웨이스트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죠. 허리선이 칠 센티미터 올라갔죠. 삼 인치. 삼 인치가 칠 센티미터니까 올라간 이 선이 하이 웨이스트 위쪽 선입니다. 그래서 다트가 두 개의 선을 나누어서 그렸고, 다트 양은 이 센티미터니까 한쪽에 일 센티미터씩 해야 되겠죠. 눈금 세 개가 일 센티미터입니다. 팔분의 삼씩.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하이웨이스트 제작 과정 삼 부에서는 뒷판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식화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트가 한쪽에 두 개씩 네 개가 들어가 있죠. 뒤중심선에는 골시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십 도 각을 먼저 안내선을 놓고 첫 번째 안내선을 놓고 스커트 길이를 잡아줍니다. 스커트 길이를 앞판을 이십 인치로 놨기 때문에 똑같이 해야 되겠죠. 첫 번째 길이 놓고 이렇게 수평선 선을 디귿자로 먼저 놔줍니다. 힙 라인을 육 인치로 내리고, 힙 라인을 원래 옛날부터 나는 좀 짧게 놓습니다. up 시키죠. 허리, 힙을. 힙의 선을 up 시키는 그러한 패턴을 그렸죠. 자, 하이 웨이스트 라인에 허리 위로 올라가는 이 선을 칠 센티미터로 잡는다 그랬죠. 그래서, 어, 삼 인치, 인치로 삼 인치를 올렸습니다. 올리고 힙 사이즈를 힙 라인, 여기가 허리선이죠. 여기는 허리의 위쪽이고 힙 라인입니다. H, 요 hip line. Hip line 구 인치를 놓습니다. 삼십육이니까 사분의 힙 구 인치. 선을 연장하고 허리 계산을 해야 되겠죠. 허리 계산을 자, 육 인, 이십칠이니까 육 인치 사분의 삼에서 일 인치 반 플러스 허리, 그 허리에서 다트 두 개 분량을 플러스합니다. 자, 다트 한 개 분량이 이 센티미터, 두 개 분량이 사 센티미터. 그래서 다트를 넣기 위해서 세 칸으로 나누어 줍니다. 이 인치 반씩 나누니까 딱 세 칸으로 나오네요. 보기 좋은 세 칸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트 길이가 뒤중심 쪽으로는 십일 센티미터니까 사 인치 반, 옆에 다트는 사 인치, 옆에 다트는 사 인치, 긴 다트는 사 인치 반, 중심 다트가 더 길게 생겼죠. 자, 이렇게 해서 다트를 한쪽에 일 센티미터씩이니까 눈금 세 개씩 잡아서 둥근 형태의 둥근 곡선으로 그립니다. 힙 라인의 선을 그대로 가져간다 그랬죠. 뒤쪽 힙 라인 위쪽으로는 곡선이 들어가면서 둥근 곡선이죠. 그래서 그 바디 라인의 선을 그대로 패턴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그립니다. 둥근 형태로 볼록선이죠. 볼록하게 이렇게. 그럼 이 부분은 우리가 다트를 박아서 다림질 할 수 있는 만큼의 그 분량이 있어야 되니까, 어, 한 영 점 오 정도 분량을 줍니다. 영 점 오. 영 점 오는 사분의 일 정도 되죠. 인치로. 다트를 박아서 옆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시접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 점 오 정도, 최소 영 점 오 정도 시접을 주기 위한 다트의 여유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어, 뒤중심에 골선 표시를 하고 A 라인을, 어, A 라인을 그리기 전에 힙 라인을 먼저 곡선을 그대로 잡아줍니다. 자, 허리 위쪽으로는 바디라인하고 같은 선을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그럼 허리선 옆에 보면 이렇게 선이 지금 잘 나왔죠. 반 부분에 일 인치 반, 그러니까 사 센티미터 정도가 A라인으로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선이 넓혀지는 거죠. A, A라인 스커트입니다. 스커트의 실루엣이. 그래서 일 센티미터를 올려서 한 번 더 뒷판의 중심선은 일 센티미터 밑으로 내려갑니다. 옆선 쪽에 일 센티미터 올라간 이 선하고 뒷판 쪽에 내려가는 이 선이랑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선을 연장시킵니다. 일 센티미터가 내려가고 일 센티미터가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선을 연장시키고 다트를 다 이제 그렸으니까 옆선도 정리가 되었고요. A라인의 선을 그대로 사 센티미터 정도 나가서 힙 라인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줍니다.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렇게 그려주고 나니까 요 이제 옆선이 사선 방향으로 되죠. 사선, 사선 방향으로 되었을 때는 우리 원단에서 약간 늘어집니다. 이렇게 바이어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살짝 늘어지기 때문에 음, 처지죠, 옆선이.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위로 올려서 구십 도를 다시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각자를 쓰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서는 약간 이렇게 곡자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이 지금 완성이 됐고요. 올방향의 표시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올방향, 원단의 올방향, 식서방향 표시죠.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이 지금 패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다트를 그려주는 이러한 패턴의 라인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도식화대로 뒷판, 어, 도식화대로 패턴을 완성을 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